안녕하세요. 김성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산돌 성경 읽기와 함께하고 있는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십구, 이십, 이십일 장을 읽는 날이죠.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우선 이혼에 대한 가르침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혼 함부로 하지 마라 이 얘기를 하시는데 우선 맥락이 있어요. 이게 예수님 시대에 유대 남자들이 못된 짓들을 가끔 했는데 불륜이 아닌데도 그냥 아내를 버리고 새로운 여자와 결혼을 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소위 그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율법을 악이용해서, 그때는 요즘처럼 여자들이 스스로 일하고 먹고 살 수 있는 문화나 관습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혼을 당한 여성들은 고통 중에 살게 되는 겁니다. 먹고 살 길이 막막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결혼의 거룩한 본 뜻을 밝히면서 불법적인 이혼 때문에 억압당하고 쉽게 버려지는 여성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존귀하게 보호받아야 된다는 의미로 그 당시 성행하던 이혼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시며 거룩한 결혼을 유지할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안수기도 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지금 이혼에 대한 가르침이나 어린이 안수하시고 이 얘기 하신 거나 다 지금 맥락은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연약한 자들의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부자 청년과의 대화가 나오는데 부유하고 율법도 잘 지키는 종교인이에요. 그 당시 유대인들 기준에서 보면 참 명예롭고 존경받을 만한 청년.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이 뭐 난 이렇게 받은 복도 많고 율법도 잘 지키며 살았는데 어떻게 더 뭘 해야 될까요? 영생을 위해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재산 다 팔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자 이 청년은 근심하고 발길을 돌립니다. 이 성경 이야기는 절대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진 것 다 팔고 무조건 교회에서 살아라 지금 그런 의미로 기록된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부자 청년에게 높은 자리 버리고 낮아져서 나를 따르라고 하신 거거든요. 그가 가진 재산, 율법 잘 지킨 명성, 이게 다 자기의 지위를 지금 높여주고 있는 건데 이거 내려놓으란 거죠. 낮아져라. 그런데 이 청년은 가진 걸 버리고 낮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청년은 자기가 가진 재산과 내가 열심히 종교 생활한 것이 힘이 되어서 자기의 능력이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그래도 좀 인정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런 뿌듯한 마음으로 어, 나 이렇게 잘 살았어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다가온 것이고, 예수님은 뭐 그래 그것도 좋은데 근데 너 그거 다 버리고 나 따라와야 돼. 네 힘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거 아닌데.
너 나만 의지할 수 있겠어? 이 도전을 하신 거고, 거기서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선택한 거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와 반대로 이제 예수님을 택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난 제자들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장면이 이제 마태복음 십구 장 후반부를 채우고 있죠. 부자 청년과 비교하자면 이런 겁니다. 가진 힘이 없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고 따라올 수 있었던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라고 주님이 이제 다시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여전히 upside down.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 이런 사람이 높고 훌륭한 거야. 그게 아니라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야. 이 원리를 이제 설명해 주시는데, 우선 마태복음 이십 장 앞부분에서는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들려주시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무도 불러주지 않는 버려진 사람들도 결국은 늦게나마라도 초대받고 차별 없이 구원을 받는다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왔다고 해서 더 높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비유 다음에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세 번째로 말씀해 주시고요. 제자들은 여전히 알아듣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 야고보와 요한, 형제죠. 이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하나님 나라에서 내 아들들 높은 자리 주세요, 이렇게 청탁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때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시면서 낮은 자리에서 종처럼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 다음에 시각장애인, 앞을 못 보는 두 사람이 예수님께 고침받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은 기적이 핵심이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치며 따라온 장면이 사실 중요한 겁니다. 눈을 뜨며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도 예수님을 다윗의 후손이라고 제대로 보지 못했는데, 눈이 먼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메시아, 다윗의 후손으로 알아보고 부르짖고 따라오고 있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이게 앞을 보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들이 오히려 메시아를 알아보고 따라오는 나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이십일 장부터 새로운 단락이 시작됩니다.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서 길을 가는 사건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은 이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이 또 한 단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예수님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헤롯을 비롯한 가짜 왕들이 충돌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아닌 것이 서로 충돌하는 거죠. 자, 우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예수님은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데 이것은 구약 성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예수님이 하신 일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죠. 성전으로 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그 당시 성전의 기득권을 갖고 있는 제사장들과 함께 결탁해서 소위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던 상인들이 성전에 장을 펼치고 성전 제사와 관련된 물건들 또는 희생제물을 팔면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쫓아내신 것이죠. 이 일 때문에 성전의 기득권자들에게 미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대신 예수님이 성전에 대한 권위가 있는 메시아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난 사건이었고요. 그 다음 이제 열매가 없는 무화과가 말라 죽는 이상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이 열매 없는 무화과는 그 당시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장악한 예루살렘 성전의 현 주소였다는 것이죠. 잎은 무성한데 예배는 열심히 드리는데 열매가 없어요. 생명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 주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써 생명이 없는 예루살렘 성전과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떠한 심판의 고통을 맞이해야 되는지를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자, 그 다음 마태복음 이십일 장 내용에 보면 이제 성전에 대한 권위를 주장하는 대제사장들이, 그 장로들이 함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무슨 권리로 성전에서 이런 일들을 하느냐고 따져 묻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들어주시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포도원의 농부들, 아들을 죽인 농부들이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유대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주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않은 세력들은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경고도 또한 담겨 있는 비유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태복음 이십일 장 해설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